설들 잘 지내셨죠? 여러분은 잘 안 보이겠지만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저랑 같이 이렇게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제 화면이 크게 나오니까 아무래도 저한테 문의 올까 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어제 점을 뺐더니 얼굴이 아주 그냥 굉장히 시꺼멉니다. 그래서 혹시 저를 보더라도 아, 목사님 왜 그러나 이렇게 묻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점을 빼서 그렇습니다. 어제 우리 제 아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제 집사람 오빠한테 병원에 갔다가 간 김에 빼고 왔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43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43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미 우리가 마태복음 할 때 이 내용은 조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잡을 때에 누가 왔냐면 무리들이 왔는데 유다랑 무리가 같이 왔는데 그 무리가 어떤 무리냐면 파송된 무리거든요. 누구한테 파송받았냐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에게 파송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말이죠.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무리를 보냈는데 그 무리를 보낼 때에 이 무리가 뭘 가지고 왔냐면 검과 몽치를 가져왔다. 이미 우리 그 마태복음에서 다 얘기는 했는데 검과 뭉치를 가지고 보냈어요. 여러분, 대제사장과 장로들이나 서기관들이 사람을 같이 데려가려고 그러면 검을 보내면 안 되잖아요. 무리를 보내서도 안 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무리는 뭐냐면 깡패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보낼 때 칼과 뭉치를 가지고 왔다. 그거는 뭐냐면 종교 지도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종교 지도자들이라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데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을 데려갈 때 이렇게 데려간 거예요. 예수를 데려갈 때. 그러니까 이거부터가 잘못된 거죠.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이 살아갈 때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칼과 몽치를 가지고서 사람을 데려가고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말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람을 대할 때는요, 말씀으로 대해야죠. 그 말씀을 가지고서 같이 재단을 해야 되는데 말씀 가지고서 얘기를 나누지 못하잖아요. 말로 안 되니까, 말씀으로 안 되니까 뭘로 해요? 무력으로 하잖아요. 이거부터가 불법이에요. 자기들이 불법을 행하는 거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잡아요? 불법으로 잡죠. 그러니 예수님이 잡힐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없는데 그렇게 해요. 왜요? 이 사람은 사형당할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도요, 종교 지도자들이라 그러면 뭘로 그렇게 되냐면 칼과 몽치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어긋났으니까 말씀대로 종교적인 재판을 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의 종교 재판은요, 칼로 하는 재판이잖아요. 교회 역사상 종교 재판이 많아요. 초대교회는 종교 재판이 진짜 많았고요. 그거는 진짜 설명을 해도 한 네다섯 시간은 설명을 해야지 되는 거니까 제가 설명을 못하지만 교회 역사상으로는 종교 재판이 진짜 많았어요. 대표적인 종교 재판이 누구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분 한 분 계세요. 그냥 누군지는 모르는데 이름은 한 번씩 들어봤어요. 종교 재판에서 가장 잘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면 잔다르크예요. 프랑스가 영국하고 전쟁했을 때 당시에 프랑스군에 있었던 잔다르크라고 하는 한 여인에 대한 종교 재판을 해가지고 그 여자를 마녀로 몰아가지고서 죽여버렸어요. 잔다르크가. 잔다르크라고 하는 여인은요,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우리가 흔히 잔다르크 잔다르크 그러는데 잔다르크라는 말은 이름이 아니에요. 잔느 드 아르크라는 건데요. 아르크라고 하는 지방이, 아르크가 지방이고요. 드는 영어의 of예요. 어느 어느 지방에 잔이에요. 잔. 잔은 누구냐? 누구가 아니고요. 잔은 그거는 성인, 세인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르크의 성인, 그런 말이에요. 아르크의 성인. 이 여자는 이름도 없어요. 그냥 잔다르크예요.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많아요. 잔느드 귀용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 남자인데 잔느드 귀용도 귀용 지방의 성인이라는 뜻이에요.
그 잔이라고 하는 것은 성인, 위대한 사람 이런 것을 잔이라고 그랬고요. De는 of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것은 지역의 이름이라고요. 잔느 드 아르크, 그걸 붙여서 잔다르크 얘기했고 잔느 드 기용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그 잔다르크도 종교 재판하면서 마녀 재판해가지고서 죽여버렸어요. 우리 역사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역사에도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 초대교회, 한국교회 초대교회에서도 재판을 해요. 종교 재판을 해요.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당시에는 뭘 금했냐? 초대교회에서 처음에는요, 축첩제도를 못하게 했어요. 축첩이 뭐예요? 첩을 데리고 사는 거. 우리 초대교회에서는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첩을 데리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신앙을 가지면 이거는 죄라고 가르쳐줬어요. 축첩을 하지 말아라. 이미 데리고 사는 사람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들까지는 괜찮다. 어쩔 수 없지 않느냐. 그 여자도 나가면 먹고 살 게 없으니 그 여자까지는 괜찮다. 그러나 그 이상은 안 된다. 이제는 첩을 데려오면 안 된다. 축첩제도는 반대했어요. 교회가. 반대했는데도 축첩을 했어요. 그 당시에 초창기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럼 당회를 열어가지고요, 7일을 했다고요. 7일. 7일 해가지고서 여러 가지를 했어요. 경고하고 그리고 수찬 정지시키고 출교까지 했다고요. 그래서 새문안교회 역사를 보면요, 백년사를 읽어보면 그 7위한 얘기가 나와요. 출교시킨 얘기까지 나온다고요. 축첩제도 때문에. 또 누구 돈을 빌렸는데 갚지 않아요? 그럼 당회에서 갚지 않은 것 때문에 경고, 수찬정치하고 안 되면 출교까지 했어요. 너는 더 이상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교회 쫓아냈어요. 최고의 7위는 출교예요. 출교. 쫓아내는 거예요. 칼로 한 적이 없어요. 우리는 칼로 한 적이 없는데 중세시대까지만 해도 칼로 다 했어요. 어떻게 해요? 요거랑 똑같이 했어요. 여러분, 종교 재판은요, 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 하는 거지. 여기 지금 예수님을 잡아 죽이겠다고 뭘 가지고 왔어요? 칼 가지고 왔어요. 요거부터가 잘못된 거죠? 그 다음 볼까요? 47절을 보시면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여기 이제 베드로가 안 나오는데 베드로, 실제로는 베드로죠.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을 칼을 빼가지고서 쳤어요. 그래가지고 귀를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다른 성경에 의하면 뭐라고 돼 있냐면 예수님께서 그거를 귀를 이렇게 탁탁 털어가지고서 다시 붙여주면서 뭐라 그러냐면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한다. 요 말씀부터 먼저 하셨어요.
베드로가 칼을 썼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한다. 그 말은 뭐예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도 칼을 들고 보냈으므로 너희들은 뭘로 망한다? 칼로 망한다. 여러분, 칼을 쓰면 칼로 망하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무기는 칼이 아니고요, 활이 아니고 우리들의 싸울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를 억누르는 것들이 있어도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어야 되는 거지, 다른 것이 우리의 무기가 되면 안 돼요. 육과 혈 아니에요. 그런 거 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무기 아니요. 그런데 베드로도 똑같이 칼을 쓰니까 뭐라 그래요? 칼을 쓰면 칼로 망한다. 그 말씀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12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라고 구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 여러분, 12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예수님께서 부르시면 누가 오냐면 천군이 오는 거예요. 천군이, 천군 천사가. 그러면 사람들이 칼을 들고 있어봐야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천군 천사도 부를 수 있지만 그러나 부르지 않는다. 왜요? 칼로 칼을 맞설 필요가 없다. 칼 가지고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48절 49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강도냐? 그 말이잖아요. 너희들이 강도 잡는 사람들이냐? 강도를 잡는 사람과 같이 너희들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49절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내가 이렇게 잡히는 것은 성경을 이루려 하는 거다. 성경대로 내가 잡히는 거다. 자, 그들은 칼을 가져왔는데 예수님은 마지막을 뭘로 말해요? 성경으로 말하잖아요. 강도를 잡는 것처럼 칼을 가지고 왔을 때, 베드로도 칼을 썼을 때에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한다 하시고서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성경을 응하려고 하는 거다. 칼로 말할 때, 칼을 가져왔을 때 예수님은 성경으로 대답하시죠. 이게 답이란 말이에요. 이게 답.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끝이 뭐냐? 처음과 끝이 뭐냐? 처음과 끝이 전부 다 말씀이에요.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답이고 말씀이 답이에요. 다른 거를 붙들고 있어봐야 안 돼요. 칼을 들고 있어봐야 안 돼요. 칼을 들고 있으면 그 칼로 망해요. 돈을 들고 있으면 그 돈으로 망할 수 있어요. 권력을 붙들고 있으면 권력으로 망할 수 있어요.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망한다니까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걸 붙드는 게 아니라 뭘 붙들어야 되냐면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성경을 응하려고 하는 거다. 칼을 들고 온 사람들에게 마지막이 뭐냐? 성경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죽으나 살아 뭘 붙들고 있는 거냐면 성경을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죠. 자, 이제 53절부터 볼까요? 공회 앞에 서요. 공회 앞에 서는데 55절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였다. 잡아는 왔는데, 잡아왔어요. 잡아왔는데 증거가 있어야 죽이죠. 증거가 있어야 죄명을 덧붙이죠. 증거가 없는 거예요, 증거가. 그러니까 그 증거를 막 찾아요. 죄명을 찾아요. 그런데 얻지 못하였다. 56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여러 사람이 말하는데도 그 증언들이 다 제각각 결정적인 증언을 찾지 못하죠. 57절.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이렇게 했어요. 손으로 지은 성전, 이걸 헐고 너희들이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하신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죄요? 성전 모독죄. 자, 여기서 잠깐 예수님의 죄명이 4개라 그랬어요. 죄명이 새벽기도 하면서 4번을 몇 번 얘기했어요. 죄명이 4개예요. 첫 번째가 뭐냐? 성전 모독죄. 두 번째가 뭐냐? 신성 모독죄. 그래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말하는 신성 모독죄. 세 번째, 안식일 모독죄. 안식일 날 사람을 고치고 안식일 날 밀 이삭을 먹고 했던 안식일 모독죄. 마지막 네 번째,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죄. 유대인의 왕이라고 예수님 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얘기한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죄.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다시요. 성전을 모독했어요. 사흘 만에 다시 짓는다고 했던 성전 모독죄. 두 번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던 신성 모독죄. 세 번째, 안식일을 범하였던 안식일 모독죄. 네 번째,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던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죄. 네 가지. 그 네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를 지금 얘기했잖아요. 신성 모독죄.
자, 61절 보시면 두 번째 죄를 찾아요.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아까요 두 번째 죄가 뭐라 그랬어요? 신성 모독죄. 그게 뭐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죄. 물어보잖아요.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랬더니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얘기하잖아요. 내가 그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게 두 번째 제목이에요. 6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신성 모독죄 나오죠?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62절 4절 다시 봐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하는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사형에 해당한 자다라고 정죄했어요. 그래서 사형에 정죄가 되느냐? 여기서 또 잠시, 여러분 예수님이 잡혀서 죽으려면 사형을 당하려면 종교재판으로는 사형이 안 돼요. 종교재판으로 사형이 안 돼요. 무슨 재판을 해야 돼요? 정치적 재판을 해야죠. 사회재판을 해야죠. 그러면 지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를 사형에 내준 게 아니라 우리가 잘 알다시피 누가 내줬어요? 본디오 빌라도. 그 과정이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를 끌고 본디오 빌라도에 가는 거예요. 자기들끼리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정죄해놓고 그래도 본디오 빌라도가 그걸 안 받으면 사형이 안 돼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사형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서 박박 우겨가지고서 사형으로 언도한 거 아니에요. 본디오 빌라도는 무슨 생각해요? 이 사람이 도대체 사형받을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어. 없는데 왜 도대체 사형이라 그러느냐? 그러면서 다른 방법을 제시하잖아요. 차라리 바라바를 데려가라. 그래도 이 사람들이 귀를 막고 예수를 죽여라, 예수를 죽여라. 그래서 결국은 내주죠. 왜요? 민란이 일어날까 봐.
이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사형이라고 이미 정죄를 딱 했어요. 이렇다고 사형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를 죽이려고 마음 먹으니까 귀를 딱 닫아요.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신문, 여러분 보세요. 신문하는데 이 신문을 하면서 듣겠다는 의미예요? 안 듣겠다는 거예요? 안 듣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귀를 닫으면 예수도 죽여요. 우리가 귀를 딱 닫으면 예수님마저도 죽일 수 있다고요. 얼마나 사람들이 악하냐면 이런 일들을 벌여요. 그래서 누구를 미워하기 시작하잖아요. 살인하게 된다니까요. 누구를 미워하면 귀를 딱 닫으면 예수도 죽이는데 이 사람들이. 마지막 66절부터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죠. 66절부터 보시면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그랬어요. 첫 번째 부인. 두 번째 68절 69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두 번째 70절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세 번째 다 부인했죠. 왜 이렇게 부인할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랬던 베드로가 왜 부인할까요? 부인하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 시간을 놓쳤기 때문에 그래요. 어제 나왔잖아요. 기도 시간을 놓쳤어요. 예수님은 기도할 때, 고민되어 죽게 되었을 때, 슬플 때, 그때 무슨 자리를 지켰다고요? 기도 자리를 지켰다고요. 기도 자리를 지키니까 슬퍼하고 있었는데 슬픔을 바꿨어요. 고민을 바꿨어요. 죽을 것 같이 힘든 것을 바꿨어요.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잡히는 것을 얼마든지 잡혀가요. 이제부터는 바뀌었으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 자리를 놓치니까 어떻게 돼요? 놓치니까 사람들이 너 도당이지? 그 얘기만 들어도 무서워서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 어디를 가서 보시냐면 54절 한번 보세요. 54절.
베드로가 예수를 어떻게 따라가요? 멀찍이 따라갔죠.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따라갈 때는요, 멀찌감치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같이 가는 거예요. 손잡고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 곁에서 같이, 주님께서 앉으시면 나도 앉고, 주님께서 서시면 나도 서고, 주님께서 드시면 나도 같이 먹고, 주님께서 주무시면 나도 같이 잠을 자고, 같이 가야지, 동행을 해야지, 멀찍이 따라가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멀찍이 따라가니까 주님과는 따라가는 것 같은데 희한하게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더 큰 문제예요. 주님은 항상 곁에서 같이 가는 거예요. 동행하는 거지. 멀찍이 따라가서 주님은 지금 대제사장들의 관정의 뜰에 있는데, 그런데 이미 저 멀리에서 불 쬐고 있잖아요. 불 쬐고. 그러니 자기 목숨 생각나죠. 기도 시간을 놓쳤죠. 멀찍이 따라가죠. 그러면 우리도 주님을 다 부인할 수 있어요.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때 곁에서 따라가고, 말씀 붙들고 따라가고, 기도하면서 따라가고, 주님의 은혜를 꼭 이렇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다름이 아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당대의 최고의 정치 지도자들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겠다고 사람을 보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칼과 몽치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말씀이 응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신앙생활 할 때 다른 것을 붙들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칼을 가지고 있는 자는 칼로 망하는데 칼을 붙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다른 권력을 손에 쥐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명예를 자꾸만 쥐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내 자신의 안위를 쥐고 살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다른 사람의 눈을 자꾸만 의식하며 쥐고 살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멀리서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옆에서 주님의 손을 붙잡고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든지 주님께서 무엇 하시든지 우리도 주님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만나는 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의 말씀을 나누며 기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